어, 제가 얼마 전에 되게 친한 후배를 만났는데 그 후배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군대의 트라우마가 아직도 사라지지 않는 직장의 연속성상이 있는 것 같다. 누군가가 주변에서 큰 소리를 지르면 마치 군대에서 누-, 어, 우리 상사가 큰 소리를 지른 것처럼 깜짝 놀래고 무엇을 내가 해야 되는지, 뭘 잘못했는지를 찾아가는 작업. 누군가가 상명하복으로 지시를 하면 그게 부당함에도 불구하고 나 왜 그걸 따라가고 있지? 어, 예전에 다나카처럼 아, 틀에 갇힌 삶을 안 살면서 즐겁게 살고 있는데 나는 왜 그 틀에 갇혀서 힘들고 어려운 과정들을 반복하고 있는 거지? 어, 이 조직 생활에 나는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 예전에 군대 생활들이 마치 연결됐을까? 전 잘 모르겠어요. 요즘 군대가 많이 바뀌었다고 그래서 요즘 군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군대 생활을 했을 때를 기억해보면 힘들고 어려운 것들이 많았다. 근데 요즘 군대는 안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누군가가 명령했을 때 누군가가 얘기하는 건 평등을 어기기 때문에 이것도 잘못됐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지만 그게 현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 군대 문화가 그렇게 좋지 않은 부분이 많았었죠. 물론 저를 성장시키고 도움이 된 부분도 많았지만 되게 정말로 충격적인 사건들도 많았고요. 아, 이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들도 많이 경험했어요. 근데 이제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 직장 생활이 마치 군대의 연속선상이라면 아, 이 사람 정말 힘들고 어렵겠구나. 왜 이렇게 살아야 되지? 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되는 거죠. 어, 직장 생활을 하다가 누군가가 크게 뭔가를 했을 때 나는 왜 말문이 막히고 얼어버릴까요? 어, 이런 질문을 받기도 해요. 군대라는 것들을 떠올리고 군대에서 경험했던 것들이 직장 생활에서 발생되면 왜 화들짝 놀래고 힘들고 어려워질까라고 했을 때 저희는 플래시백이라는 것을 경험하잖아요. 예전에 충격적인 사건들, 어떤 언행들, 태도들이 남아있어요. 저희 마음속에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어떤 한 영역으로 잠재의식 속에 머물러 있는 거죠. 그런데 상황이 비슷하게 만들어지고 그때 누군가가 했던 말들이 비슷한 환경과 비슷한 배경과 비슷한 태도야 비슷한 언어, 언어의 패턴에서 나타난다면 갑자기 플래시백이 오면서 어? 이거 뭐지? 라고 몸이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예전의 반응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래서 아, 이 직장 생활이라는 것을 예전의 군대 조직이라는 것과 비교해서 비슷한 수준에서 그걸 내가 인식하고 받아들인다면 아, 정말 힘들고 어려운 직장 생활을 할 수 있겠구나. 그렇게 하지 않아도 괜찮을 텐데. 물론 그걸 되게 따지고 그걸 좋아하시는 분이 있으시긴 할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저희 따라가면 안 되는 거죠.
여기 군대 조직 아니잖아요. 그런데 아, 내가 그것들을 수용하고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내가 힘들어지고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 플래시백을 경험하면 동일한 선상에서 나는 예전의 행동과 패턴들이 반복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을 경험하셨던 분들이 어, 이런 피티에스디라는 병리로 넘어갔을 가능성이 칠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정도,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죠. 군대 생활에서 경험했던 충격적인 사건이나 어떤 태도들, 어, 내가 받았던 아픔들이 직장 생활에서 다시 플래시백처럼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이십 퍼센트가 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나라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의 대부분들이 군대 생활을 했다면, 아, 직장 생활을 할 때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인력들은 이런 고민과 갈등들을 경험하고 있고 힘들 수 있겠구나. 근데 직장 생활을 하신 분의 이십 퍼센트가 피티에스디를 경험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그러면 이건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퍼센테이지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몇 가지 질문들을 한번 들어보고 그 질문들에 대한 답들을 한번 해볼까요? 어, 분명히 저희는 이런 환경에 있지 않은데 왜 저는 누군가가 시키는 거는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왜 따라가야 될까요? 라는 고민들을 한번 해보게 돼요. 라는 질문들도 받아요. 제가 여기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희가 군대 생활에서 경험했던 복종이라는 문화가 제 안에 내면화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 그때 살았던 삶이 복종이라는 것들이 내 삶에 내면화됐기 때문에 어, 조직 안에 넘어와서 직장이라는 체계를 어, 내가 옛날에 답습했던, 옛날에 경험했던 그 조직과의 습관 체계를 그냥 내 내면화했기 때문에 야, 이거 해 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저희는 학습됐고 경험했던 것들을 반복적으로 그냥 내뱉는 거죠. 어, 이게 옳으냐 틀리냐라고 했을 때 과거의 조직에서 그렇게 살아와야 됐다는 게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면 사실 지금 이 직장이라는 조직 내에서는 저희가 꼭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럼 저희가 성장과 발달이라는 건 무엇이냐면 예전에 했던 학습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만들었던 체계가 지금 이 상황, 지금 현재와 핏하느냐, 맞느냐, 맞지 않느냐를 결정해서 이게 맞지 않다라고 그러면 새로운 경험과 학습을 통해서 변화시켜 나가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내재된 것들을 변화시키고 바꿔나가는 노력이 상당히 필요하겠다. 안 그러면 힘들고 어려운 내재화를 그대로 살아가야 되고 그 안에서 조금만 이런 조직 체계와 비슷하다면 다 희생해야 되고 나는 그냥 누군가가 시키는 것들을 따라가야 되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겠다. 아, 이거 크게 문제겠다. 이거 빨리 정리하고 새로운 삶의 어떤 체계들을 구축하고 만들어야겠다가 필요하지 않을까. 세 번째 질문은 이건데 어, 평소에 별로 문제가 없어요. 잘 살고 있고 선후배 관계가 되게 좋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내가 예전에 경험했던 누군가에게 복종해 어, 이런 태도들, 상하, 상명하복 이런 것들을 내 후배에게 어느 순간 툭툭 던져내려버린 거죠.
그럼 이거를 저희가 바라봤을 때는 예전에 억압된, 내가 억압돼서 가지고 있었던 어떤 감정들이 반복 재현되는 거죠. 그래서 어, 상황이 지나서 지금은 안정되게 직장생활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툭툭 옛날에 경험했던 것들, 옛날에 억압됐던, 내가 누군가에게 어, 눌려졌고 명령에 쫓아가야 됐고 불합리하더라도 따라가야 됐던 것들이 억압돼 있었는데 그 억압된 것들을 풀려서 내가 그 전에 못했던 것들을 직장 내에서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훅훅 던져버리는 거죠. 안 그런 줄 알았는데 억압된 면들이 이렇게 반복해서 재현되는 것들이 있으니까 이건 문제가 될 수 있겠구나. 특별히 최근에 들어서 엠지세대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엠지세대의 이런 식의 꼰대가 같은 행동들 아니면 정말 문제가 되는 행동들은 조직 내에 정말 큰 문제가 될 수 있고 이건 직장 내에 괴롭힘 이슈가 될 수도 있게 되겠죠. 그래서 아, 이런 부분들을 빨리 인식하셨다면 이거는 빨리 어, 정리해야 되는 부분들, 그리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아야 되는 부분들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것도 일종의 피티에스디의 일환일 수 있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을 통해서 내재돼 있는, 억압돼 있는 충격적인 부분들을 잘 해결하는 것들이 필요하겠다라는 것들을 꼭 얘기하고 싶어요. 그래서 뭐 많지는 않지만 이런 세 가지 질문들을 제가 받았었고 그 질문에 대한 대답들을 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이 콘텐츠를 통해서 대답들 드렸는데, 군제의 문화는 이제 끝났어요. 저희는 그 상황에 맞는 삶들을 경험했고요. 그 상황에 맞는 삶들을 경험하면서 다양한 것들을 학습했죠. 여기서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도 있었을 거예요. 그 부분은 계속해서 성장시키는 게 중요하겠죠. 그런데 불합리한 것, 비합리한 것, 논리적이지 않았던 다양한 부분들을 지금의 현재의 삶에 끌어갖고 오는 것, 이거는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직장 생활에서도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나의 심리적인 부분, 그리고 성장하고 발달하는 어떤 다양한 영역들, 사회에서의 관계들, 이런 거에 아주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아, 예전에 경험했던 것들을 지금 이대로 갖고 온다는 건 일단은 잘못된 부분이고, 이걸로 인해서 문제가 생긴다면 빨리 문제를 근간을 확인해야 되는 부분들 필요하고, 아, 이 부분에 있어서 내가 치료를 꼭 받아야겠다고 생각한다면 피티에스디나 어떤 반복적인, 그 다음에 억압된 어떤 인식들, 이런 것들은 상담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 꼭 저는 추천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 바뀐 삶에 있어서 똑같은 전략들이 더 이상 먹히지 않는다면 새로운 삶의 전략들, 직장이라는 조직 안에서의 새로운 삶의 전략들을 잘 만드시는 것 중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인식하시고 새로운 변화들을 위해서 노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